안녕하세요, 종장호입니다. 여러분은 유튜브를 통해 피부에 대해 많이 찾아봤을 거고 좋다고 광고하는 제품들도 사서 써봤을 겁니다. 분명 효과가 있는 제품이라고 했는데 효과가 없어서 왜 나만 효과를 못 보는 걸까? 절망스러우셨을 수도 있어요. 저도 여러분이랑 똑같은 경험을 했습니다. 분명 후기가 좋은 제품들을 샀는데 아무리 많은 제품을 써봐도 도저히 제 피부는 좋아지지 않았어요. 뭐 과장 광고인가? 후기 댓글 알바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들어서 짜증이 나기도 했었습니다. 피부과에 가서 이소티논이라는 약을 처방받고 3년 동안 먹기도 했고 부작용이 생기면서 현재는 먹지 못하게 됐습니다. 포기하고 싶기도 했는데 피부 기본 개념인 저수열자를 정립하게 됐습니다. 이걸 통해 저의 피부도 개선되기 시작했고 피부 PT 수강생분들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피부가 좋아지고 있어요. 진짜 감사하게도 너무 잘 따라와 주셔서 매일마다 피부 좋아졌다는 사례가 나오고 있습니다. 분명 지금 이 순간에도 고통받고 있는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멤버십을 열게 됐습니다. 멤버십에선 영상 강의, 라이브 Q&A, 그리고 라이브 피드백, 라이브에 참여하지 못한 분들을 위해 요약 노트도 제공합니다. 매달마다 자체 피부 개선 챌린지도 시작할 예정이에요. 커리큘럼을 보면 내용이 어려운 건 아닐까? 따라가기가 어렵지 않을까? 이런 걱정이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영상 한 개당 5분 이내로 구성을 했고 하루에 5분짜리 영상 하나만 보고 그대로 따라하시면 돼요. 이 멤버십 강의에는 제가 매년 500만원씩 피부에 쓰면서 얻게 된 정보들, 무료 피부 상담 1000건 이상을 한 정보들, 실제로 저희 피부 PT 수강생분들을 좋아지게 한 방법들을 모두 함축해놨습니다. 자연스럽게 주변에선 이거 10만원으로 해도 팔릴 거다, 너가 이걸 알아내느라 쓴 비용과 시간이 얼만데 이렇게 싸게 측정을 하냐, 이런 의견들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솔직히 저도 가격에 대해서 고민을 안 한 건 아니에요. 그래도 최종적으로는 최대한 많은 분들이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한 달 9,900원으로 정했습니다. 나중엔 오르게 될진 잘 모르겠지만 현재로서는 가격 인상에 대한 저의 생각이 아예 없습니다. 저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돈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여러분들이 제 컨텐츠를 통해서 피부 좋아졌다고 감사 메시지를 전해올 때 이 일을 오래 해야겠다라는 확신을 갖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오리엔테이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바로 다음 강부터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